다가치 학교는 서울시 교육청의 서울시 최초 청소년 자치 배움터입니다. 방과 후와 주말에 청소년들이 스스로 하고 싶은 것을 찾고 관심사가 비슷한 친구들, 선배, 언니, 오빠들이랑 함께 주제도 선정하고 도전하고 프로젝트를 기획해서 실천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저희가 평소에 느끼는 감정 같은 거를 담아내는 나무라는 뜻의 제목을 지었어요.
심지어 들판의 꽃들도 아는 위대한 마법사니까.
다가치 학교는 다움 프로젝트라고 불리는 청소년 주도 프로젝트를 주 교육 과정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백오십 명의 청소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도 오십오 개 학교에서 또 이곳 다가치 학교에 모여서 풍성하게 본인들의 활동을 팔 개월간 이어갔습니다. 그 결과 공유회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에 결과 공유회를 진행하는데요. 저희는 다를 붙이는 컨셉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축제라는 이름으로 이번에는 전지적 다가치 시점으로 다가치만의 시선에서 여기에 오시는 분들에게 다가치의 가치를 보여드리자라는 의미에서 다가치 전지적 시점 이라는 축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함께했던 스물다섯 개 프로젝트들이 본인들의 활동과 활동의 과정, 경험을 풍부하게 공유드릴 수 있도록 부스도 운영하고 체험 전시, 그리고 공연으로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가치 학교의 다움 프로젝트는 스물다섯 개의 모두 다른 주제의 프로젝트가 운영이 되었는데요. 예를 들면 고딩들의 글쓰기 고글 팀과 또 우리들 이야기, 그리고 소셜컴퍼니 이런 팀들이 모두 연합으로 책을 출판했습니다. 다가치 학교의 이름으로 출판사도 내고 책을 세 권이나 출판을 해서 우리들이 만든 책으로 북토크를 진행해보자, 친필 사인본도 증정하는 그런 행사도 운영해보자 라는 이름의 북토크도 진행을 하고요.
소설의 마지막 장인 모든 거짓말은 사랑으로 끝난다라는 문장이 제일 마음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문장은 더 이상 도시는 작품들로 빛나지 않게 되었습니다라는 마지막 문구입니다.
더운 여름 한참 뛰는 바람에 잔뜩 땀을 흘리며 화창한 하늘 아래 웃는 너는 그 어느 때보다 훨씬 예뻤고 너에게 다시 한번 반한 날이었다.
와.
파이팅! 파이팅! 와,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음악 프로젝트는 본인들의 서사가 가득 담긴 공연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극 프로젝트도 있는데요. 그동안 연기 수업도 받고 직접 시나리오도 써보는 작업을 통해서 다양한 동화를 각색해서 또 하나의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런 주제로 연극을 또 공연을 올리기도 하고요.
아, 그럼 이참에 혁명하자. 폭군 영을 무찌르는 거야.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본인들이 팔 개월 동안 꾹꾹 감춰왔던 모든 이야기, 모든 과정, 경험을 어, 생생하게 나누고자 부스와 이런 공연들로 오늘 하루를 가득 채울 예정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은 부스죠. 카페 프로젝트, 요리 프로젝트, 뭐 요리 연구 프로젝트들이 또 연합을 해가지고 어, 맛있는 음식들을 나누고 본인들이 직접 개발한 레시피도 공유하고 영양소에 대해서 공부한 내용도 전시해 놓는 부스가 또 준비되어 있고요.
그림일기랑 레시피북에 붙일 이런 식으로 붙일 거 만들고.
그리고 공방팀 같은 경우는 버려지는 물건들로 재활용, 새활용을 해서 그것들을 나누는 부스를 합니다.
생태공원 능골산에서 주운 자연물들로만 만든 어, 동물들의 아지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배가 고플 땐 언제든 와서 풍족하게 배를 채울 수 있는 식량 창고와 그 옆에는 물을 마실 수 있는 샘물, 또 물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마르지 않는 샘물을 저희가 또 만들어 보았고.
어, 공간 프로젝트는 공간 살려라는 <laughs> 이름인데요. 어, 버려지는 공간, 소외되고 잊혀진 공간의 의미를 우리 모두에게 그런 공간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 번씩 되새겨보는 약간 감동을 주는 전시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동물생명 프로젝트는 이번에 오류중학교 안에 위치한 다가치 학교이다 보니까 오류중학교 안에서 길고양이 집을 만들고 또 추운 겨울을 함께 나기 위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어요. 그래서 버려지는 물건을 미리 기부받아서 그거를 싸게 판매를 해서 바자회를 운영합니다. 그 거기서 발생된 수익금은 어, 운영이 약간은 어려운 그런 고양이 보호소에 기부하는 목적으로 그런 부스도 진행을 하고요.
대부분 본인들이 활동한 거를 공유하고 어, 어떤 버려지는 것들을 재활용해서 어떤 가치를 전달한다거나 네, 함께 어떤 결과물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부스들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가치학교가 만들어진 지 이제 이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다가치학교가 무엇인지 잘 몰랐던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소속감을 높이고 인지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이제 청소년들이랑 직접 정했던 이름이 청소년과 성인, 청소년과 뭐 길잡이 교사는 나이 중심적인 호칭인 것 같아서 다가치 학교를 꾸려가는 꾸리라는 이름으로 청소년들의 별칭을 정했고요.
팀원들과 의견을 조율하고 맞추는 것 등 힘들고 어려웠던 부분도 있었지만 우리가 함께 이야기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그만큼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을 때 정말 뿌듯했답니다.
그리고 코디네이터라고 어, 배움의 환경을 조성하고 조율하는 사람으로서 코디네이터, 길잡이 교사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가치 학교엔 솜씨라는 주체도 존재하는데요. 솜씨 좋은 사람들, 마을에서 솜씨 좋게 자신의 품을 나누어 주고 자신이 잘하는 분야를 나누어 주시는 교육활동가분들을 솜씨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다가치 학교에는 꾸리, 코디, 솜씨 이 세 주체가 풍부한 배움의 경험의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현란하고 폭발적인 무대라니 여러분.